안녕하세요. 라니 엔터테인먼트의 라니입니다. 지금 우리 연습생들이 연습을 하고 있어서 연습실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습을 잘 하고 있을까요? 과연? 돌려봅시다. 연습 안 해. 왜 아? 연습을 안 하고 있죠? 연습 안 하고 있는 이유를 아.
진짜 내가 지금 일 등 역할 하나. 아, 이거 그 찬이야.
와, 중계의
아, 우리 메인 댄서. 안녕하세요.
찍지 말라 했지.
이랬어요.
이거 이거 이해한 폰이잖아.
아, 이거 영상이 안 켜. 이거 끝 이거 끝나는데?
나 안 걸어. 나 안 걸어.
나 옷 샀어.
오, 뭔데 뭔데? 오, 이거 포켓몬 아니야?
안녕하세요.
우리 뉴닉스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.
어, 야 이거
추운 겨울 끝을 지나 다시 봄날이 올 때까지 꽃 피울 때까지 그곳에 좀 더 머물러줘 머물러줘.
좋아. 아, 정말. 아유, 알았어, 그만해, 서러워. <laughs> 다들 그만. 어, 고. 노래 누가 틀어요? 아, 튼대요.
하나, 둘, 셋. 오케이, 잠깐만.